너 저거 탈 수 있겠어?
네.
저거를 네가?
그냥 뛰면 되죠.
그러다가 다쳤지.
야, 근데 이건 왜 못 타?
아, 이거는 저거는 그냥 붕 이건데 이거는 이렇게 올라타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저거 봐요, 저거 봐요. 에휴.
미치겠다.
잘했죠?
Pro and Beginner Park Session.
점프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너무 큰 점프대에 들어가게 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미니 키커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그러면 알리 쳐서 뛰어요.
아니지. 일단 알리로 뛰려면은 뒤로 중심이 가서 몸을 앞으로 끌어야 되기 때문에 펌핑으로 뛰는 게 좋습니다. 레일 보이죠? 레일. approach가 약간 키커 모양으로 생겼죠? 옆으로 뛰는 걸 할 겁니다.
박으면 어떡해?
<laughs> 그거 넘어가면 되잖아.
네?
넘어가면 되잖아. 뭐 상관 있어? 베이스 엣지가 들어가게 되면 밸런스가 약간 깨지기 때문에 발바닥 전체를 슬로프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해서 뛰게 되면 좀 더 편하게 뛸 수 있는 거죠. 속도가 아예 없는 것보다 살짝 있는 게 좋습니다.
몸 흔들리면 어떻게 돼요?
넘어지지. 그렇지, 그렇지.
파닥파닥.
파닥파닥 하면 또 중심을 잡아요. 자세를 낮추고 약간의 펌핑으로 살짝만 앉으면 되잖아.
앉아요?
이 어깨가 앞발이 틀어진 각도만큼 살짝 열려주는 게 좋다니까.
아, 아.
라이딩 연습 안 했지? 시선은 approach의 끝부분, 노즈가 나갔을 때 살짝 펌핑을 하면서 랜딩할 곳을 시선을 봐주면 됩니다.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노즈가 얼마큼 나가요?
앞발이 나갈 때까지 약간 기다리는 게 좋지만은 초보자 같은 경우는 그만큼 못 기다리니까 거의 다 달았을 때 내가 얼마큼 나갔다는 것은 감으로 알아야 되는 거죠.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그렇죠. 몸을 살짝 이렇게 세워서 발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두 발 떨어져야 돼요?
그렇지. 랜딩에서 무조건 몸이 구십 도 맞춰서 떨어지는 게 가장 좋아요. 약간의 테일 쪽부터 떨어져도 상관없어. 거의 동시에 노즈가 닿고 테일이 닿으면 안 돼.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지. 앞으로 꼬꾸라질 수가 있는 거지. 그걸 주의하면 됩니다. 어, 어, 살짝 뜨는 거지.
살짝 뜨는 거 맞죠?
허리가 아파.
<laughs>
살짝 뜬다 그래놓고 퀵배우로 킹스 갔다가 손목 부러졌어요.
자, 됐다.
손목 보호대가 필요합니다. 잘할 수 있다.
뜨고 나서 무릎을 끌어올려서 착지할 때는 펴주면서 랜딩함과 동시에 살짝 무릎으로 bounding을 주면서 허리의 충격을 완화시켜야 돼. 좋아! 올라가!
아, 말은 알아듣겠는데 내 몸이.
무섭잖아. 살짝 넘어오는 식으로.
기본 동작은 이게 그냥 바로 들어가야 되네요.
그렇죠.
이게 연결 동작이죠.
그렇지! 항상 말은 많어.
진짜 말 많다.
올라가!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 큰 키커에 갔을 때 속도에 대해서 겁을 먹게 되면 못하는 거지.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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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호호.
잘했는데 잘 타기 위해서는 스타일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
뭐야?
활강을 어깨를 닫고 하잖아, 이렇게.
연다고 열었는데 안 열렸나?
어. 어깨 열기가 힘들면은 골반을 살짝 핍시다, 골반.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골반을 풀려고 그러면 이렇게 튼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몸이 이렇게 빠지는 거야, 이게 허리 자체가. 이렇게 그냥 틀면 된다고.
여기 골반을 이렇게 밀어야겠네요?
또 이거 밀어, 밀어. 이렇게 밀잖아. 일자 라인이 된 상태에서 골반과 어깨를 살짝 열어주는 거지.
상체를 앞으로 보고 타라는 거죠?
약간만 너무 닫혀 있는 거지. 이만큼의 고개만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laughs> 큰 키커, 어프로치가 십 미터가 되는 키커에서는 되게 위험해.
아.
뜨잖아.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뒤로 박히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죠.
어, 그렇지.
말려 있으니까.
너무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지. 살짝 열리는 게 가장 좋아요.
<laughs> 결국 걸렸구나.
자, 다운. 앞에 보고. 자, 봅시다. 다운, 그대로 다운. 그렇지.
이렇게 많이 열려요?
어, 이거였잖아.
어. 네.
이거는 안 열린 거지.
진짜 이렇게 와.
아, 진짜요? 엄청 많이 열리는데 이.
누가 활강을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하나, 활강을. 이거는 고쳐야 됩니다, 스타일을. 그래서 라이딩을 연습 많이 하라고 그랬잖아. 올라가. 자, 올라갑시다.
아, 네. 아!
탄다는 친구들 보면은 어깨를 닫고 타는 친구들이 없어. 다 어깨 열고 타는 거지. 스타일을 조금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아!
라이딩 더 연습하는 거로. 속도가 너무 없잖아. 아니, 안 열었어.
헐크처럼 왔어요.
이 상태로 왔단 말이야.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 이렇게 다운을 하면은 어깨랑 골반 살짝 여는 거지. 똑같이 엉덩이가 나간 더 안 빠져 보이기도 해요. 근데 지금 완전히 다리만 모아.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 이렇게 이렇게.
고릴라 같네요.
어,
어, 헐크라고 느꼈어.
<laughs>
진짜 고쳐. 이건 스타일을 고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이거요, 이거요.
다리가 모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뒷다리를 너무 앞으로 이렇게 밀라고 그러지 마요. 그럼 여기가 되게 아프다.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앞으로 밀어주면 된다니까. 앞으로.
이렇게.
하루에 두 시간씩 이렇게 서 있어.
아, 아, 힘들어요.
자, 올라가. 좀 더 속도 냅시다.
<laughs> 어,
어, 잘했죠?
속도가 조금 있으니까 훨씬 안정감이 있는 거예요. 공중에서 무릎을 좀만 더 접어주고 랜딩할 때 무릎이 너무 펴지면 나중에 허리에 무리가 되게 많이 간다. 충격을 흡수해야 돼. 무조건.
잘 된 것 같아요.
그나마 제일 낫어.
그나마.
어깨 열었죠?
영상 봐봐.
아.
아,
자, 어프로치야. 이 어프로치만큼 몸을 이렇게 펴줘야 돼. 끌어올려주는 거지. 잘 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펌핑을 딱 쳐가지고 펴도 되고, 초보자 같은 경우는 이 웨이브 올라가면서 살짝 펴주는 게 좋죠.
다시 해볼게요.
어, 좋아. 아, 근데 열심히는 해. 고치려고 하는 욕망은 <laughs> 없어. cruiser board 할 때 이서진 비기너랑 흡사한 캐릭터?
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단 옆차기 하는 줄 알았어.
몸을 이렇게 옆으로 하라고 하셨잖아요.
아니, 말 많고 연습 안 하고 술 많이 먹고. 서진아 보고 있냐? 네가 그랬다고! 주영이가 제일 낫지. 우리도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 스타일을 고치는 게 되게 힘들다고. 공중에서 펴져 있는 느낌이.
네?
공중에서 다리를 못 붙이잖아.
아, 너무 어렵다.
떴을 때 살짝 무릎을 당겨서 그것만 좀 고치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네.
그트 하지 말고.
<laughs>
그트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라운드 트릭을 되게 잘하는 친구도 되게 많고 되게 스타일 있게 하는 친구도 되게 많은데, 배웠던 걸 좀 더 충실하게 연습을 하고 복습을 하고 그러면은 파크에서도 좀 더 스타일 있게 탈 수 있다는 거죠.
네, 조금 더 낮은 데서 해도 되는 거예요.
분턱 같은 데서 연습 많이 해도 돼요. 오늘은 미니 키커 에어에 대해서 배웠는데 부족한 게 좀 있어요. 조금만 더 연습합시다.
알겠습니다.
좋아!
큰 데서 좀 띄워주십니까?
타야지.
저 지금 이 상태로 저기 가면 어떻게 돼요?
한꺼번에 훅 올라갈 생각하지 마. 아, 얘 이럴 때 무서워요.
다칠 것 같다고. 중심이 잘 안 잡히고 못 오고 있는데 너무 앞질러 가면 또 나중에 다치게 된다고. 키커로.
어, 본인의 스타일이 안 좋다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누가 지적해준 거 처음이라서 그냥 들이댔죠.
아, 그래? 지금까지.
<laughs> 라이딩 연습 다시 해야겠다.
수고했어.
야! 힘들어요!
아! 아, 즐겁다. 오늘 제일 즐겁다.
너무 오랜만에 좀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나도 모르겠어요.
잘 몰라. 보여준 보람이 없는 타입이야.
아, 안타깝다.